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세계 각지에서 의약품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하면서 필수 의약품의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이 각국의 핵심적 정책 과제로 부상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신약 개발 부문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원료 의약품 생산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공급망 리스크에 취약하므로 자국 내 생산 확대와 핵심 의약품의 재고 확보, 동맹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공급망 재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바이오 의약품을 중심으로 제조 역량을 갖춘 우리나라에게 새로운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 바이오 의약품 수출이 전년 대비 백삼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오십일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수출 순위는 구 위에서 칠 위로 두 계단 상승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바이오시밀러 분야의 개척자로서 글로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데다 수출 경쟁력 측면에서도 미국과 중국, 일본 등 경쟁국보다 바이오 의약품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공급망 재편을 기회로 삼아 우리 기업의 글로벌 역량 축적, 거대 신시장 확보와 중국의 추격 저지 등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은 우리나라는 세계 이 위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 바이오 의약품의 글로벌 허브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국내 신약 개발을 활성화하기 위해 적극적인 오픈 이노베이션과 정부 지원 확대, 규제 개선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